네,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긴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 이렇게 연습실에서 혼자 촬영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시월 말에 시월 삼십일쯤 네, 공연이 하나 잡혔어요. 그냥 작은 동네 음악회인데 거기서 밴드 공연을 하는데 저희가 선곡한 곡 중에 어쿠스틱 기타를 하나 써야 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근데 어쿠스틱 기타 그거 하나 하기 위해서 공연장에 가져가려니 이게 짐이 하나 더 는 것도 문제지만 그거보다 더 귀찮은 건 이게 제가 보컬이기 때문에 기타를 바꿔 매면서 또 중간에 곡을 소개하거나 뭐 멤버 소개하거나 이렇게 멘트를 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피에조가 달린 이제 일렉 기타에 관심이 생겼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엄청 비싸더라고요. 뭐 뮤직맨도 있고 피알에스도 있는데 너무 비쌉니다, 진짜. 물론 이제 진짜 어쿠스틱 기타를 가져가서 치면 더 좋은데 편의성을 위해서는 이제 피에조가 달린 일렉 기타도 괜찮은 대안이긴 하죠. 그러다가 제가 이베이를 검색하는데 피에조 새들이라는 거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텔레캐스터용 피에조 새들을 발견했어요. 근데 이제 그 제품이 보니까 어쿠스틱 프리앰프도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 지금은 제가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까 프리앰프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사놓은 게 한 몇 달 전이었는데 음, 지금은 프리앰프가 안 보입니다. 어쨌든 브레너라는 회사의 어, 피에조 새들과 그 같은 회사 제품 옵션으로 해서 프리앰프까지 샀습니다. 기타에서는 이제 기존 새들을 떼내고 그 자리에 피에조가 달린 새들을 달아주는데요. 이게 이제 몇 가지 단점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새들 자체가 분리형이 아니라 다 하나로 일, 한 개의 제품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서 어, 인토네이션을 맞출 때 정밀하게 하지는 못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지금 어, 포기하는 건 뭐 너무 많죠, 어차피. 그리고 이제 피에조 배선은 그 리어 픽업의 틈새로 선이 나가서 이게 그 잭팟에 스테레오 잭으로 변경을 하면 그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 티알에스 잭이 구입할 때 제공이 되는데 기존에 이제 팁에는 일렉기타 magnetic 픽업이 나가고 이제 링 부분에 piezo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라운드 이렇게 세 개 스테레오 잭으로 연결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프리앰프에다가 집어넣으면 프리앰프에서 magnetic 픽업하고 piezo 픽업이 분리되는 그런 이제 형식이에요. 근데 같이 제공된 티알에스 케이블이 굉장히 뻣뻣하더라고요. 케이블이야 뭐 이제 부드러운 걸로 바꾸면 되겠지만, 어, 한 가지 문제가 생긴 게 저는, 어, 무선 케이블을 하나 지난주에 되게 좋은 걸 샀거든요. 스파크, 어, 링크 wireless 케이블을 사용했는데 이걸 이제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타에다가 이제 스위치를 달고 이렇게 배선을 이렇게 바꿔 쓰자니, 어, toggle 스위치를 달아서 이렇게 딸깍이로 그렇게 하자니 또 구멍을 뭔가 뚫어야 돼요. 다른 잭을 하나 더 따로 달려고 했는데 또 구멍을 기타 몸체에다가 내야 되니까 그게 또 싫-, 싫고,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의 볼륨 포트을, 어, 여기 달려있는 그 knob를 push-pull 형식으로 스위치를 달아서 얘를 뭐 떼면 piezo로 바뀌고 원래대로 누르면, 어, 기존의 electric magnetic 픽업으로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이제 바꿔보려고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이런 제 상황을 알려주고 배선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 알려달라고 했더니 챗지피티가 말로는 설명을 이렇게 딱 잘 해주는데 뭔가 그림으로 그려줘 그러면 엉뚱하게 막 이상한 그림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문장을 해석을 해서 네, 그냥 이렇게 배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그 배선 중에서 텔레캐스터에 싱글 싱글 픽업을 이렇게, 어, 직렬 연결로 만들어주는 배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적용을 해서 이제 볼륨 포트을 당기면 piezo, 다시 집어넣으면 magnetic, 그 다음 이제 tone pot을 당기면 두 개 rear하고 front 픽업이 직렬로 연결돼서 humbucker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더 출력을 높여보는 그런 방식으로, 어, 배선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달아본 결과는, 음, 이게 piezo 픽업을 단다고 그래서 진짜 막 확, 어, 어쿠스틱 소리가 확 나는 건 아니고요. 어, 좀, 좀 많이 만져주면 괜찮아지지만 많이 아쉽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piezo 픽업에서 그 같이 구입한 브레너 프리앰프를 거쳐주고 거기에 바디레즈라는 기타, 어쿠스틱 기타 이펙터가 있어요. 티씨 일렉트로닉스사에서 만든, 한참 그거 되게 유행했었는데 바디레즈를 거쳐서 조금 이렇게 톤을 좀 풍성하게 이렇게 다듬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토넥스를 좀 거쳐요. 어, 일렉기타에서 토넥스를 사용하니까 토넥스에서 좀 평이 좋은, 다운을 많이 받은 어쿠스틱 프리앰프 위주로 막 앰프나 이런 것들을 검색해서 막 넣어봤어요. 그런 다음에 거쳤더니 좀 괜찮더라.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걸 선별해서 테스트하고 지금은 제 토넥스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도면은 제가 그린 도면인데 이거를 어, 한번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다운받아서 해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릴게요. 조금 배선이 자신이, 자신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해보셔도 좋고, 저는 손재주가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눈썰미는 있어서 보고 이렇게 만들어서 한 번에 성공은 하기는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기타 소리를 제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연결해서 어, 제 그 페달들을 거친 소리로 한번 연주를 올려봐 드릴게요. 제가 영혼이 가득 담긴 연주를 들려드리고는 싶지만 제가 실력이 허접해서 그냥 기타 톤을 확인하는 정도로만 네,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